저는 5년간 김정은 원수님 전용열차 1급 승무원이었습니다. 북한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였죠. 하지만 2023년 러시아 방문 귀국길, 저는 열차에서 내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간단했어요. 5년간 매일 본 김정은의 진짜 모습이 너무 끔찍했기 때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이건 최측근만 아는 진짜 김정은입니다. 승무원 선발은 까다로웠어요. 키 165cm 이상, 미혼, 당 성분 3대가 깨끗해야 하고 외국어 2개 필수. 저는 중국어와 러시아어로 합격했죠. 첫 출근 날 교육받은 내용이 충격이었습니다. 원수님 음식은 반드시 당신이 먼저 먹어본다. 30분 뒤 이상 없으면 서빙한다. 독살 방지를 위해 승무원이 먼저 먹는 겁니다. 매 끼마다 목숨을 거는 거죠. 어느 날 김정은이 프랑스 와인을 마셨습니다. 제가 먼저 시음했는데 10분 뒤 어지러움이 왔어요. 급히 보고하자 와인병이 폐기됐죠. 누군가 독을 탔던 겁니다. 그날 밤 주방장 3명이 사라졌습니다. 다시는 보지 못했어요. 김정은은 하루에 7번 식사합니다. 새벽 2시에도 랍스터를 요구했죠. 우리는 24시간 대기 상태였어요. 전용 열차는 21량 편성입니다. 1호차는 김정은 침실, 2호차는 집무실, 3호차는 연회장, 4호차는 제 근무지인 주방. 나머지는 경호원과 통신실이었죠. 가장 충격적인 건 9호차였습니다. 거기엔 투석기가 있었어요. 김정은 건강이 나쁠 때 쓰는 이동식 병원이었죠. 2023년 9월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방문 때였습니다. 열차가 중국 단둥역에 정차했어요. 김정은이 중국 요리를 먹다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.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죠. 9호차 투석기로 급히 옮겨졌어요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 사람은 오래 못 간다. 그럼 우리는 목숨 건 독살 시음도 끝이 없겠구나. 열차가 단둥에 하루 더 정차했습니다. 경호가 병원 쪽에 집중됐죠. 저는 그 틈을 탔습니다. 주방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다고 하고 플랫폼으로 내렸어요. 화장실 어디예요? 중국어로 물으며 돈을 건넸습니다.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습니다. 3개월 뒤 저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 구독하시면 김정은 최측근의 비밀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